입양 겨울 업데이트 관련해서 또 다양한 소식들이 올라왔길래 오늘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이거는 며칠 전에 올라온 내용인데요. 눈사람의 딸기 이모티콘이에요. 겨울맵 영상으로 보여지는데요. 약간 분위기가 달라요. 약간 핑크핑크한 분위기죠. 그리고 같은 날 올라온 영상인데요. 어, 이거는 눈사람과 체리입니다. 그리고 이 맵에도 체리가 지금 네, 덩그러니 놓여져 있고, 어, 그리고 중요한 거 지금 여기 어, 이 눈사람 뒤로 펫이 살짝 살짝 보이고 있어요. 잘 보시면 날개는 약간 나비 날개처럼 생기기도 했고요. 그리고 멈춰 멈춰봐봐. 요게 귀일 것 같아. 귀가 쫑긋 솟아있고 헤어스타일도 어우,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헤어스타일을 보여주고 있는데 어, 약간 유니콘 종류인가? 너무 살짝 보여가지고 짐작이 안 가요. 자, 우리 명탐정 빵구들 한번 <laughs> 한번 추리해 보시고요. 과연 이게 무슨 펫일까요? 그리고 또 어제 올라온 내용인데요. 누설하지 마세요. 미용실에 간 사스쿼치일 뿐입니다. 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겨울맵의 출석 보상 이벤트인데요. 음, 지금 가장 마지막 출석 보상으로 어떤 펫이 보이는데 요거 신규 펫이 아니고 그냥 하얀색으로 염색한 사스쿼치인 것 같아요. 요거를 왜 신규 펫으로 공개를 안 하고 사스쿼치로 공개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요 마지막 출석 보상은 아마 신규 펫이 나올 겁니다. 그리고 오늘 새벽에 올라온 내용이에요. 일 년 중에 가장 달콤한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번 겨울맵은 약간 컨셉이 좀 독특한 것 같아요. 하얀 눈이지만 핑크핑크한 분위기가 더해졌어요. 오. 그리고 여기 구석에 보시면 펫이 또 살짝 나와 있어요. 근데 요거 좀 귀여운 게 여기 꼬리가 있는데 꼬리 끝에 딸기가 달려 있습니다. 어, 이거는 무슨 동물일까요? 그리고 지금 날개가 살짝 살짝 보이는데 약간 드래곤 종류의 펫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배경 뒤쪽으로 보시면 또 재미난 건물이 있습니다. 기어가 돌아가면서 물레방아처럼 돌아가요. 그리고 어, 요거 물동이인가? 물동이처럼 뭔가 위아래로 왔다 갔다 위아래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뭔가 이번 겨울 업데이트 약간 컨셉이 좀 독특한 것 같아요. 뭔가 다른 컨셉으로 겨울 이벤트가 진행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뒤쪽에 굉장히 높은 탑이 또 솟아 있는데 오, 이 탑도, 이 탑의 정체도 굉장히 궁금하고요. 뭐 어쨌든 달콤한 시간이라고 했으니까 네, 정말로 달콤할지 안 할지는 겨울 이벤트가 시작되면 한번 확인해 보죠. 자, 신규 펫이 살짝 공개가 되긴 됐는데 아, 너무 조금 공개가 돼가지고 무슨 펫인지 도저히 저는 예상을 못하겠거든요. 우리 명탐정 빵구들이 댓글로 네, 추리한 내용을 저한테 알려주세요. 어떤 펫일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빵빠라빵빵빵빵 빵신이었습니다. 빵구들 안녕.